음.
월요일 학교 가니까. 너는 월요일에 유치원 가야 된다.
네, 오늘, 이번에 또 이렇게 성격, 자는 시간, 또 성, 뭘 좋아하는지, 뭘 주로 먹는지를 했는데, 썼는데, 육 번 기억이 안 났었어요. 자, 이제 하나씩.
왜?
자, 자, 첫 번째 성격. 성격은 제가 원래 어떨 때는 싫, 어떨 때는 화내고 어떨 때는 좋고 이런 편이고, 그리고 자는 시간은 이제 보통 어, 한 열 시쯤 그때 자요. 열 시 넘어서. 아니, 언제는 졸려가지고 열 시 안 돼서 자고요. 성, 제가 최씨고, 뭘 좋아하는지는 레고, 주로 먹는 거는
응, 치킨 다 이제 먹었어?
아니, 물어보지 마.
할머니 사랑하니까.
계란,
강이 치킨 다 이렇게 먹었어?
네.
아유.
어, 끝.